우리는 신서버인데 원래 대만 대 한국 서버 이런 식이었는데 대만 쪽에서 이제 살짝 내분이 있어갖고 이제 우리 쪽에 계속 이렇게 연락이 와서 이, 이거 다 적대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투표도 하고 해가지고 이제 서버를 살리려면은 일단 대만 분들 이제 말은 잘 안 통하지만 받아가지고 저분들이랑 같이 한번 길드를 키워보자 해가지고 받, 받은 거예요. 애들 올라간다. 아, 아펑. 씨펑, 씨펑. 겁나 아펑. 어! 탄 걸렸어! 이런, 이런 방을, 이런, 여기서 탄이 걸리다니. 오더를 들어야 돼요, 오더를. 아, 나, 음, 턴 맞았어요. 음. 그래, 날 때리지 말고 생강 오빠를 때려, 얘들아. <laughs> 생강 오빠가 왕세단 말이야. 계단 위로 올라오세요. 어글자 신경 써서 계단 위로 올라오세요. 쟤네 계단 쪽에 있다, 계단 쪽. 턴 맞았다. 아파! 얘 멍 타는데? 아니, 쟤네가 원래 꼬장을 가끔 오거든. 진짜 가끔? 가끔 오는데 이번에 또 방송 키고 온 것 같은데. 아, 갔어, 갔어. 어, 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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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스 움직여요, 보스 움직여요. 이씨. 다이! 아, 아, 아파. 진짜. 아우.
나 근데 이거 나 롬 방송하면서 쟁은 처음 하는 것 같은데? 방송 안 할 때는 가끔 와갖고 했었는데 방송 켰을 때는 처음 오네. 보자. 아, 이거 스킬창을 좀 한번 정리해야겠다. 다 안 따라가. 이거 어글이 계속 바뀌어. 어글이 계속 바뀌어갖고 오빠들이 어글 하고 있을까? 아, 나 진짜. 아, 나 지금 턴이라고! 아! 나이스. 살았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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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똥핀데 살았쭈. 그녀는 죽지 않았다. 죽을 뻔했는데 죽지 않았다. 뭐야. 아, 아, 저리 가, 진짜. 와, 겁나 아프다, 진짜. 우와, 거, 너무 아픈데? 안 돼! 피 겁나 많이 나. 아, 아, 아파. 아파요. 죄송해요. 잘못했어요. 아, 미안해. 아파. 아, 나 죽어. 뭐야. 넌 뭔데? 너 유튜버야? 나도 유튜버다. 난 은튜브다. 애들이 꼬장 좀 오더라고. 며칠 전부터 계속 꼬장 오더라고. 그리고 우리가 조금 높은 보스 try 할 때 다른 보스 빼먹고 그래. 와, 근데 이 보스를 잡으면서 쟤네들 꼬장을 버티는 게 대단하다, 진짜. 나이스! 잡았쫑? 죽었쫑?
지금 이 상태로 하면 한 십 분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십 분. 십 분 안에 컷 나올 것 같아요. 초기화된 거 아니에요. 초기화는 안 됐어요. 예, 멘트 뜨는 거 봐야죠.
아, 맞네, 맞네. 이제 멘트 하니까. 엑스란 잡는다고 어, 다른 보스들을 하나씩 다 빼먹고 있어. 음, 이게 하나씩은 빼먹더라고 보니까. 와, 마을 가서 저거 사, 사와야겠다. 어이구, 어이구, 여기 다 잡고 있었어요. 다 잡고 있었어요. 우리 라이를 잡고 있었어요.